하루 동안 쏟아지는 소식 중 중요한 내용만 선별해 방송하는 나라의 TV, 어려운 환경에 처한 나라의 TV 운영을 위해 구독료 후원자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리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반가운 소식부터 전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대통령령인 시민사회 활성화와 공익활동 증진에 관한 규정의 폐지 수순에 들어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규정은 정부가 시민단체 활성화를 위한 사업을 하는 근거 조항인데요. 이 규정 폐지는 시민단체 활동에 대한 윤석열 정부의 부정적 시각을 반영한 것으로 정부의 시민단체 지원 폭이 크게 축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원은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시민단체 지원 실태에 대한 감사에 착수한 터입니다. 이 규정이 사라지면 정부 지원금으로 버티는 군소 시민단체들은 상당한 재정적 타격을 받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정혜실 차별금지법 제정연대 공동대표는 많은 시민단체가 정부 지원 사업에 의존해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폐지령이 통과되면 위축될 수밖에 없다며 마을운동이나 장애인의 자립과 자활을 돕는 각 지역 단체 등이 철퇴를 맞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해당 소식에 네티즌들은 세금 먹는 하마 같은 존재, 의미가 불분명한 시민단체를 다시 심사하고 까다롭게 지원하는 게 맞는 정책이다라며 국민들에겐 일도 도움 안 되는 지들 밥그릇만 챙기기 바쁜 시민단체들 밥줄 끊는 거 듣던 중 반가운 일이다라고 비꼬듯 힐난했답니다. 아주 열받는 소식입니다. 광주광역시가 윤석열 대통령 대선 공약이었던 복합 쇼핑몰 유치를 위해 국비 9000억 원 지원을 요구한 것과 관련 여야 간 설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광주광역시 복합 쇼핑몰 유치는 호남이 그토록 민주당을 지지해주었지만 돌아온 건 대한민국 5대 도시임에도 변변한 복합 쇼핑몰조차 없는 낙후함 아니냐는 국민의힘 메시지를 담은 공약이었습니다. 광주시는 윤석열 정부 출범 후 국민의힘과의 협의에서 쇼핑몰 유치를 위해 9천억 원 국비 지원을 요구했습니다. 첫째, 광역통합유통센터 구축 2천억 원. 둘째, 전통시장, 상점가 고객 휴식, 편익시설 확대 등 8개 시범지구 조성 1,000억 원. 셋째, 트램, 도로 등 연결교통망 구축 6천억 원 등의 명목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간자본 참여로 시행하는 사업의 수천억 원의 국비 지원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이병훈 더불어민주당 광주광역시당 위원장은 지난 5일 입장문을 통해 정부와 국민의힘은 복합 쇼핑몰 입점을 위해서 어떤 지원을 했나? 라며 민주당 광주시당은 복합 쇼핑몰이 광주에 입점하는 것을 반대하지 않는다면서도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에게 요청한다.
기업 활동에 숟가락을 얹으려 하지 마시고 무엇을 도와줄 수 있는지를 고민하시라라고 황당하기 짝이 없는 헛소리를 늘어놨습니다. 강기정 광주시장도 권성동 원내대표가 광주시의 국비 9천억 원 지원 요구로 복합 쇼핑몰 사업이 좌초 중이라고 밝힌 것에 대해 이미 투자사 중 현대와 신세계는 투자 의지를 밝혔고 다른 투자사들도 고심 중에 있으며 우리 시도 투명하고 신속한 인허가 등 여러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강기정 시장은 정부와 여당은 대선 공약이자 지역 공약인 광주 복합 쇼핑몰에 대해 어떻게 지원할지 지원 대책을 내놓으면 고맙겠다라며 제가 권성동 원내대표에게 요구한 9천억 원의 금액이 많다면 그럼 어떤 지원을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대책을 내놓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지난 4일 페이스북을 통해 상업시설 하나 유치하는데 세금 9천억 원이 소요된다면 앞으로 어느 기업이 광주에 투자를 하겠나? 라며 광주 지역 시민단체와 민주당이 복합 쇼핑몰 유치를 방해한다면 저희는 투자 의사를 밝힌 기업을 직접 만나 애로사항을 경청하겠다고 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복합 쇼핑몰 반대는 시대에 역행하고 발전을 거부하는 것이다. 호남판 러다이트 운동, 즉 산업혁명 시기 영국 노동자들의 기계 파괴 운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며 호남에 산다는 이유만으로 낙후함을 강요받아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곽승용 국민의힘 부대변인도 페이스북을 통해 돈 맡겨놓으셨나? 라며 지원을 받고 싶은 사람이 이만큼 주기 싫으면 얼마 줄 건지 너희들이 제시해라고 하는 건 처음 본다. 진심으로 지원을 받고 싶고 사업이 진행되기를 바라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행동할 수가 없다고 직격했습니다. 곽승용 부대변인은 광주 시민들과 지역 언론들조차도 무슨 복합 쇼핑몰 짓는데 9천억을 달라고 하냐고 하는 여론이 안 보이시나? 라며 민간 투자로 만들어지는 복합 쇼핑몰을 볼모로 잡고 정부에 9천억을 요구하는 강기정식 오기정치에 애꿎은 광주 시민들만 피해를 본다라고 했습니다. 해당 소식에 네티즌들 역시 저거 미친 거 아니냐? 광주시장이 지난 대선 때 윤석열 광주 오면 개무시하라고 하더니 이제는 공약 이행하라고 하네라고 비꼬며 결국 민주당에서 깽판 놓겠다 이거군. 어디 부산, 대전, 대구에서 복합 쇼핑몰 짓는다고 나라돈 9천억을 요구하디? 미쳐도 단단히 미친 민주당이라고 힐난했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검찰의 이재명 출석 요구에 대해 6일 검찰이 서면 진술 불응을 사유로 출석을 요구했던 만큼 5일 오후에 서면 조사에 응했으니 출석 요구 사유는 소멸됐다며 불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의 입장 발표 현장에선 이에 대해 곧바로 일반인들은 보통 검찰에 고발당하면 불려가서 조사를 받는다. 많은 법조인들이 서면 조사와 출석은 별개의 문제라고 이야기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민주당은 검찰이 정치적인 절차를 거쳐 출석을 요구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 안호영 수석대변인은 6일 오전 국회에서 이재명은 꼬투리 잡기식 정치 탄압에 끌려다니지 않을 것이라는 제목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어지는 질의응답 시간에 많은 법조인들이 이건 별개의 문제다. 검찰 출석 사유가 소멸되지 않았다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안호영 수석대변인은 검찰이 서면 조사를 요구했는데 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재명이 출석해서 조사받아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서면 답변을 하면 출석을 굳이 안 해도 된다고 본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일반인들은 고발당하면 보통 검찰이나 경찰에 불려가서 조사를 받는다며 이재명도 상식에 맞게 가서 조사받아야 하는 것 아니냐는 반문이 나왔습니다. 안호영 수석대변인은 일반인의 경우에도 검찰이나 경찰이 일방적으로 출석 요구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출석 요구를 하는 시점에 대해 협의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서면 조사 답변이 좀 늦었다고 해서 출석을 요구하는 것은 일반적인 수사 관행에도 어긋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안호영 수석대변인은 검찰이 기소라는 답을 정해놓고 정치적인 절차를 거쳐서 서면 조사를 하거나 출석 요구를 한 것으로 보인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그러면 검찰의 서면 질의에도 유도성 질문, 이재명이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고 전제하고 한 질문이 있느냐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안호영 수석대변인은 구체적인 질문 내용은 확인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뿐 아니라 수원지검 성남지청도 이재명이 출석을 요청했는데 성남지청 사건의 경우에는 이재명이 이미 경찰에 서면 답변을 했지만 사건을 송치받은 검찰 단계에서 직접 설명을 듣고 싶어서 이재명을 불렀다고 한다. 그런데도 민주당이 소환에 불응하게 된 이유가 있느냐는 질문도 나왔습니다. 안호영 수석대변인은 그 부분은 확인해봐야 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6일 이재명이 검찰 소환에 불응한 것과 관련 민주당 입맛에 맞게 소환이 난데없이 서면으로 둔갑했다고 비꼬았습니다. 박정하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은 이날 논평을 통해 검찰은 민주당 이재명의 소환을 통보했지만 민주당은 이제와 서면 진술 답변을 했으므로 출석 요구 사유가 소멸돼 출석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은 대장동, 백현동 개발 등과 관련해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검찰의 소환을 통보받았다며 이재명은 관련 수사를 받던 중 유명을 달리한 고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1처장을 몰랐다는 발언하기도 했는데 이것이 허위임을 호주 출장 사진과 고인의 유가족이 증명해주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어 백현동 개발 용도 변경 역시 국토부 협박으로 어쩔 수 없었다는 이재명의 주장과 달리 당시 국토부는 성남시의 자체적 판단이 가능하다는 취지로 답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고 꼬집었습니다.
박정하 수석대변인은 이렇게 모든 의혹이 이재명을 향하는데 정치 탄압을 내세우며 소환에 불응하는 것은 겹겹의 방탄에 의지한 채 법 위에 군림하는 초법적인 존재가 되려는 것과 다를 바 없다며 이재명과 민주당은 무책임한 정치 공세는 접고 국민께서 의혹을 거두실 때까지 검찰 소환 등 수사에 충분히 응하는 것이 도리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나라의 TV는 구독료 후원으로만 운영 유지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의 따뜻한 정성이 필요합니다. 항상 뉴스 전달 방식에 노력하는 나라의 TV가 되겠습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